어디서 오셨죠?
부산에서 왔습니다.
야, 이렇게 보신 지 얼마나 됐나요?
이제 바디 프로필 준비할 때부터 봤는데 지금 대략적으로 일 년 정도 많이.
네. 일 년 정도 대진 씨를 알- 끌리게 하는 <laughs> 이유가 뭘까요?
일단 무엇보다 얼굴, 잘생긴 외모, 저 외모에 저 피지컬, 와, 누가 봐도 가지고 싶은 몸매여서.
잘생긴 얼굴. 네. 오늘 구독자분들이랑 촬영하는데 기분 어떠세요?
어우, 설렙니다 오늘. <laughs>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다 지원을 해주셨는데 정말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네, 가장 이제 진정성 있고 마음에 와닿는 분들을 채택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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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됐더라도 정말 다 하나하나 읽어보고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했으니까.
네. 뭐 다음에 또 찍으면 되는 거니까요.
어, 그럼요.
네.
얼마든지 저 좋습니다. 네.
네, 바로.
어우, 피부가 딱 구릿빛 피부. 네.
아,
저는 경기도 성남에서 온 스물아홉 살 김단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다치지 않게 운동 재밌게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어깨를 같이 오늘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자세나 이런 것들을 볼까요?
좋습니다.
해보겠습니다. 네.
가시죠.
자, 몸 가볍게.
아까 보니까 어디 다녀오셨던데 어디 다녀?
아, 오늘 나바 우승한 거 연봉계약 사인하고 왔습니다.
네.
사인하고 거기에 나바 트레이닝 베이스라고 이제 센터 오픈해서 거기 오픈식 다녀왔습니다.
네. 네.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계약, 계약사항에 그게 있더라고요. 신체 건강을 계속 유지하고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야 된다는 유지 잘 하라 이건 이거죠.
네. 그러니까 속
자, 보통은 어깨를 어떤 식으로 시작하시는지 한번.
바벨로 빈봉으로 먼저 자극 좀 주고 덤벨로 하든지 아니면 머신으로 기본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저는 후면 삼각근 리버스 플라이나 아니면은 bent over raise 같은 걸로 선피로를 좀 한 다음에 좀 무게감 있게 덤벨이나 이제 바벨로 오버헤드 프레스를 메인으로 하고 마지막에 이제 레이즈를 프레스랑 이제 섞어서 한 세트를 묶어서 이제 마, 마무리합니다.
네. 아, 네. 아, 묶어서 다 비슷하네요. 네. 저도 원래는 이제 프레스를 먼저 많이 하고 했는데 지금은 항상 후면을 먼저 잡고 들어가면은 프레스 동작들이 안정적이더라고요. 후면을 먼저 살짝 주고 그 다음에 들어갈게요.
네.
프레스. 무게는 중량에 맞게 조절하시면 되고요.
네.
둘, 셋, 넷,
한 번만 하시죠. <laughs> 한 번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곱, 여덟, 둘, 넷, 다섯,
<laughs> 얼차려 같아요, 뭔가. <laughs>
여섯, 열하나, 셋, 넷, 다섯. 와, 지금 거울 봐봐요, 거울. 일곱, 여덟, 아홉, 스물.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아홉. 오케이. 자, 멈추실게요. 이 스타일도 좋아요. 어, 보통 여기 잡는 이유가 있나요?
아니요, 따로 없어요.
왜 여기 잡으셨어요?
어, 편하게 보통 잡는 편이에요.
음. 음. 여기 잡는 경우는 가동 범위가 좀 줄어들 수는 있어요. 네. 그리고 보통 이렇게 잡고 하는 경우에는 이 리버스로 등 운동하는 경우, 승모 운동할 때는 좀 많이 이렇게 열고 하는 건데, 네, 여기 잡아볼게요. 네. 그리고 주먹을 꽉 쥐지 마시고 팔꿈치 관절을 너무 다 피게 되면은 삼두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삼두 개입도 커져요. 그래서 얘를 내회전시켜서 열어주고 살짝 풀어줄게요. 그리고 손 날로 민다 생각하시고 엉덩이는 빠지지 않을게요. 들어가실게요. 그 상태에서 이제 어깨를 좀 살짝 앞으로 빼준다 생각하시고 가슴 열 들어주시고. 그렇죠. 로우 할 때 있잖아요. 로우 할 때 가슴을 열고 늘, 늘어나잖아요.
네.
그렇죠. 흉추 안 말리고 중립시키고 그 느낌처럼 이 늘어나는 순간, 이 순간을 딱 만드시면 돼요. 자, 그대로 손목은 안으로 살짝 들어가시고, 그렇죠. 팔꿈치 살짝 풀어주실게요. 풀어주세요. 그대로 이제 옆으로 살짝 밀어볼게요. 하나, 쭉 밀면서 그냥 가슴 살짝 열어준다 생각하시고, 셋, 팔꿈치 풀게요. 넷. 그래서 후면만 걸어주시고, 일곱, 조금 더 열어도 돼요. 아홉, 열, 수직으로 하나. 견갑이 움직여도 괜찮아요. 움직여야 얘네들이 같이 쓰면서 더 수축을 일으키는 거예요.
네.
열, 그렇죠. 자, 덤벨 잡아보실게요.
평지가.
네. 네. 지금 보시면은 여기 먼저 쓰여요. 승모가 먼저 개입이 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허리를 말아주세요. 살짝 상체를, 흉추를. 그렇죠. 허리를 말아서 아예 수축이 안 돼버리게. 이거는 가볍기 때문에, 선피로 운동이라서 가볍기 때문에 얘를 안 써버릴 거예요. 쓰는 경우가 있어요. 무게 붙일 때. 그리고 팔꿈치 털어주세요. 그리고 손 마디 끝으로 얘를 당긴다 생각하시고 살짝 안으로 놔주세요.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상완골이에요. 상완골 각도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개입이, 광배근의 개입이 커져요. 그래서 얘를 열어줘서 후면 근육을 열어줘야 돼요. 그리고 옆으로 벌릴 때 귀 쪽으로 벌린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네. 여기서 얘가 움직이지 않을 각도까지만 올릴게요. 이 정도만. 어. 그리고 쭉 멀린 여기를 공간을 벌려주셔야 돼요. 체중 앞으로. 네. 또, 또 팔 피죠?
아,
그래서 자, 내려놓으세요. 맨손으로 해볼게요. 해볼게요. 어, 그렇지, 그렇지. 거울 보세요. 그렇지. 그러면서 점점 늘려줘. 어, 약간 이렇게 원을 그리세요. 이렇게 팔꿈치를 팔 다 피지 말고. 어, 견관절만. 이거 분리를 할 줄 아셔야 돼요. 내가 그 부위를 운동할 때는 그 부위만 쓸 줄을 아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다른 근육이 동원돼서 더 효과가 크거나 무게를 더 들 수 있게 만드셔야 되는데, 지금 아까 보시면 날개뼈 견갑 먼저 쪼는 느낌으로 이렇게 올라가셨어요. 어, 그래도 운동은 돼. 근데 승모근이 더 운동돼요. 김단님은 이렇게 움직여요, 살짝. 근데 분리시켜서 얘만 움직여. 어, 이렇게만 밀고 나와야 돼. 날개뼈가 고정시킨 상태에서. 그래야 나중에 어깨 후면만 분리시켜서 운동을 할, 다른 다양한 각도로 운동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열. 팔 앞으로. 하나, 둘, 상체로 살짝 밀면서 셋, 어. 둘, 셋, 넷, 어, 좋아. 다섯, 여섯.
주변에 운동 저보다 오래 한 형들한테 이제 아름아름 물어봐가면서 했습니다.
음. 네. 지금 어떻게 보면 피티를 받고 있으신 건데 어떤가요? 뭐 경험해 보신 것과 아니면 뭐 친한 형들이랑 해본 것처럼.
저도 어, 먼저 말씀하세요. <laughs> 우선 제가 존경하던 선수님과 해서 이제 매 순간이 너무 행복하고 음 그리고 운동
네.
<laughs> 너무 잠깐 너무 긴장한 것 같아.
<laughs> 근육 움직이는 게 너무 선명하게 보이니까
네. 아,
네.
아직 몸으로 다 터, 터, 체득하기는 멀었지만 이제 이해가 잘 됩니다.
어.
몇 살이시죠?
저는 서른한 살입니다.
아, 형님이시네. 아, 음,
아, 저는 직장인이거든요. 이게 이제 아이티 쪽 개발자다 보니까
네.
오, 앉아 있고.
네, 오래 앉아있고 피씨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수가 있는데.
네. 현빈 닮았다는 얘기 안 들어봤어요.
아유.
자, 보통 레그 프레스 할 때 각도를 다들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여기서 한 칸 정도 뒤로 기울이고 있어요.
음, 어떻게 하든 크게 문, 뭐 정해진 건 없는데, 사실 벤치가 수직일수록 어깨 개입이 큰 건 맞아요. 그리고 벤치가 눕혀지면 눕혀질수록 가슴 상부에 개입이 더 커지기 때문에 조금 눕혀서 하는 게 좋긴 해요.
네.
그래야 어깨 안정성이나 부상에 덜 하기 때문에. 네, 먼저
하나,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열, 넷,
다섯,
열아홉, 스물. 프레스는 수직 하강 운동이에요.
네.
근데 덤벨이 어려운 이유는 바벨보다 되게 더 자유로워요. 그래서 중심을 내가 어깨 근육에다가 주려면은 부하를 정확하게 여기다가 전달을 시켜야 돼요. 근데 이 순간 여기서 더 벌어지면 이두에 힘들어가고 앞으로 가게 되면 다른 데 힘들어가겠죠?
네.
그리고 궤도는 덤벨이 거울로 봤을 때 위아래로만 이런 식으로 움직여야 돼요. 근데 예, 갈게요. 하나, 둘, 어, 어깨가 되게 다치기 쉬운 지금 구조예요. 셋, 고개 대셔야 돼요. 어, 거의 그냥 어, 여, 여기 흉골 있죠? 흉골을 위로 드셔야 돼요. 어. 일곱, 움직임이 좋아요. 여덟, 손 모으지 마시고, 아홉, 열, 어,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 있죠? 흉추, 이 여기를 최대한 연다고 생각하세요. 어, 그렇죠. 그대로. 둘, 그렇죠. 셋, 넷. 어. 가장 볼록 올라온 부분을 체크하면서 점점 점점 밀어주는 거예요. 넷, 더, 어. 여덟, 아홉, 열. 그리고 손 멀리. 하나. 계속 수축 조였다가 늘렸다가. 네. 어, 끝나고도 힘주는 것까지 연습하셔야 돼요. 그렇죠. 라인업하고 어깨를 살짝 앞으로 밀어서 음, 벌리는 거예요. 그 팔 접어서 같이 조여주시면 돼요. 끝나고도 항상 한번 꽉 짜주는 연습 하셔야 돼요.
맞습니다. 영상에서 봤습니다.
예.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얼굴에 망가짐이 없네요. <laughs> 힘들어도 잘생겼고 깨있어도 잘생겼고.
덤벨 하실 때는 항상 이런 생각하세요. 어떻게 하면 내가 무게가 안 새고 내가 원하는 부위에만 그 무게를 다 실을 수 있는지 그거 연습을 많이 하시는 게 좋아요. 어깨 움직임의 구조만 이해하면 되거든요. 왜 다치냐면은 보통 이렇게 지금 제가 이렇게 팔을 올리잖아요. 그럼 어떤 움직임이 일어나냐면은 여기가 돌아가요. 팔뼈가.
음.
외회전, 바깥으로 회전이 일어나면서 손이 올라가야 돼요. 그래야 안 다친단 말이야. 근데 이 회전을 안 일으키고 억지로 올리면 안 올라가, 걸려. 어, 프레스도 마찬가지예요. 열려있는 상태에서 올라가야 돼요. 근데 말려있는 상태에서, 지금 이 상태에서 밀라 그러니까 외회전이 안 일어나. 근데 억지로 올려야 돼. 그래서 꼬여서 긁히는 거예요. 어, 내려갈 때도, 손 내릴 때도 내회전이 일어나면서 내려가요. 어, 손은 그대로지만 내회전이 일어나면서 내려간단 말이에요. 그것만 신경 써주시면 돼요. 음.
아, 오늘 이렇게 대진 씨랑 좋은 시간을 가져봤는데 어떠신가요? 두 분 소감이?
일단 정말 뜻깊은 시간에 초대해주신 이제 피디님과 이제 대진 선수님
아,
아유, 아닙니다.
롤모델이었던 정말 감사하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정말 방송과는 다르게 이런 섬세함과 이런 게 정말 잘 받아와지고 와닿아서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고, 제가 부산에서 이렇게 올라왔지만 정말 아까운 시간이 아니었다.
네. 네.
어우.
네.
사실 실제로 보시면 말도 제대로 못 거실 거예요. 왜냐면 정말 잘생겼고 피지컬 정말 좋습니다.
아예 아닙니다.
진짜 한 살 동생이니까 편하게 할 수 있겠지 했는데 절대로 못하고 어, 이래서 정대진 선수님의 열혈한 팬으로서
아유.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기쁜 마음만 가지고 왔는데 생각보다 많은 디테일 알려주셔서 오늘 배웠던 것들 하나하나 되새기면서 이제 다음 단계로 나아갈
네. 네. 네.
음, 네.
좋은 밑거름이 되지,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아직도 긴장을 안 하셔요. <laughs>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나 식사하러 가시죠. 네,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이거 멀리서 오셨는데 별거 아니고
와.
오.
이거 한정판입니다.
야.
네. 또 이거는 이거 진구마.
아, 궁금하.
진구마. 예, 예.
아, 좋아, 좋아.
지금 뭐 시중에 팔지만 그래도 가시는 길에 또 탄수화물 드시라고.
야, 또 이렇게
예, 또 빈손으로 또 이렇게 하기.
어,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어, 가방 가방에 이거 때려 넣으시죠.
예.
네.
와우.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다가 넣.